구독 타마타마, 좋아요 타마타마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아! 나나나나나 맛있는 사탕. 응? 아! 어이, 배야. 어? 응가가 나올 것 같잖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안 돼, 안 돼. 응가는 안 돼. 응가는 냄새 난단 말이야. 꼭 참아야지. 아, 응가야, 나오지 마.
나는야 응가 요정. 어? 응가를 싸는 건 나쁜 게 아닌데 왜 응가를 참고 있지? 내가 응가를 잘 쌀 수 있게 도와줘야겠어. 뾰로롱!
어. 아이고.
방구야 나와라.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
음? 어? 이상하다. 자꾸만 내 엉덩이에서 방구가 나오잖아. 아이 참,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응? 이 츄파춥스는 뭐지? 어? 방구를 끼웠더니 츄파춥스가 나왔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나나나나. 어? 엘사랑 안나잖아. 얘들아! 지니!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지? 으, 지독해. 어? 아, 미안. 나 이만 가볼게. Hello! <laughs> 방구 때문에 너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laughs>
어? 지니가 슬퍼하잖아. <laughs> 내가 도와줘야겠다. 자, 뾰로롱, 뿅! 날 먹어봐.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세상에나, 꽃이 말을 하고 있잖아. 음? 세상에나, 내가 꽃을 먹었더니 방귀에서 꽃향기가 나잖아. 신난다.
응? 지니가 슬퍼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하지만 얼른 응가를 해야 될 텐데.
음? 초콜릿을 먹으면 방귀에서 초코향이 날려나? 먹어봐야지. 우와, 세상에나, 방귀에서 초코향이 나잖아. 나의 향기로운 초코방귀. 오, 칠봉이다. 오, 이거는 바람개비 사탕이잖아. 우와! 이걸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음, 음, 우와, 대박이다. 내가 하늘을 날고 있어. 방귀야, 뿡뿡뿡. 하늘을 나는 건 정말 재밌어. 어? 이게 뭐지? 이거는 내가 아끼던 피리 사탕이잖아. 피리를 불어볼까? 이 사탕을 먹으면 방귀 소리가 바뀔까? 먹어봐야지. 오? 오? 우와! 내 방귀 소리가 피리 소리로 바뀌었잖아. 아, 하루 종일 방귀를 꼈더니 너무 힘들어. <laughs> 이제 방귀 그만 끼고 싶어. <laughs>
지니, 방귀를 그만 끼고 싶으면 응가를 해봐.
어, 너는 응가 요정?
응가는 더럽고 무서운 게 아니야. 아랫배에 힘을 주고 얍!
응,
하면 나처럼 멋진 응가가 나온다고.
뭐라고? 멋진 응가가 꿍 하고 나온다고?
응.
알겠어. 그럼 지니가 빨리 가서 응가를 해볼게.
응.
떼띠! 방귀가 뿡뿡뿡, 방귀가 뿡뿡뿡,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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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 응, 가. 방귀가 뿡뿡뿡, 방귀가 뿡뿡뿡. 구독 뿡, 좋아요 뿡, 뿡, 뿌릉, 뿡, 뿡. 음, 도대체 여기가 어디지? 어? 친구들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친구들, 오늘은 지니가 지니의 친구 놀이동산에 살고 있는 쌀이한테 생일 파티 초대를 받았어요. 어, 그런데 도대체 쌀이 집은 어디지? 어? 여기다! 짜잔! 놀이동산 지니의 친구 쌀이! 자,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지니가 좋아하는 핑크핑크네. 하이! 이게 뭐야? 엉덩이에 손을 대고 쾌변을 빌어보세요. 지니는 변비가 없지만 쾌변을 한번 빌어보죠. 와! 와! 깜짝이야! <laughs> 우와! 역시 쌀이는 지니의 친구예요. 왜냐면 입구부터 아주 핑크핑크 하거든요. 그죠, 친구들? 음흠, 엉덩이가 아주 많군. 우와!
아, 여긴 또 어디지?
어?
쌀이가 여기서 응가를 하고 있잖아. 그럼 지니도 한번 응가를 해볼까? 꾸직! 지니 응가 초록색. 지니가 뭔가 잘못 먹었나 보다. 음, 그런데 쌀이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화살표 있다! 뭐야, 쌀이를 만나려면 여기 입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음, 뭔가 무섭지만 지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뭐야 이거는? 에이, 저리 가!
어?
뭐야 이 무시무시한 곳은? 오! 이야! <laughs> 여긴 도대체 뭐지? 음, 이상하다. 지니의 몸이 뭔가 이상해지는 기분인데? 도대체 쌀이는 어디 있는 거야? 얍, 얍, 얍. 됐다! 응? 이게 뭐야? 식도는 입으로 섭취한 음식물이 위까지 이동하고 있는 통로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요. 설마 여기가 음, 뭐, 뭐, 음, 지니가 뭔가 음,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 <laughs> 뭐야? 아! 우와! 이 장애물들은 뭐야? 쌀이를 만나려면 이 장애물을 팍팍 해치워야 되는 건가? 이야! 덤벼라!
얍.
이야!
우와, 여기는 엄청 알록달록하네.
우와!
아! 어!
아! 뭐야 여기는?
아, 쌀이 집은 두 번은 못 오겠다. 들어갈게요, 친구들.
와! 아니 친구들 여기 봐봐요. 길이 없어. 아 세상에나!
그런데 이상하다. 뭔가 몸이 기운도 없고 뭔가 아유, 아이고 힘이 없다. 아이고. 아!
친구들, 지니 다 왔어요. 이야, 이야. 짜잔! 우와, 여기가 쌀이의 집이구나. 응? 응? 이게 뭐야? 지니가 응가가 됐잖아. 세상에나! 아이쿠 냄새야. 친구들, 지니 몸에서 응가 냄새 나요. 아이 참, 냄새야 물러가라. 오, 쌀이잖아. 쌀이야, 반가워. 오랜만이야. 아이쿠 냄새야. 너도 냄새가 났네. 쌀이야, 근데 있잖아, 내가 너희 집에 왔는데 지니가 응가가 됐어. 무슨 일이야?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 모르면 누가 알아? 너가 알아야지. 우와, 그런데 쌀이야, 너희 집 진짜 크다.
예.
지니 쌀이 집 소개시켜줄래?
알겠습니다.
좋았어. 손잡고 가자. 꼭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와, 그런데 쌀이야, 이거는 뭐 하는 거야?
버튼을 눌러 똥침을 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아, 그렇구나. 친구들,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똥침 게이지를 채우는 거래요. 자, 그러면 지니가 한번 해볼게.
그렇습니다. 예.
준비, 시작!
지니 화이팅. 지니 힘내라. 힘내라 힘내. 가자 똥침 하자.
똥침! 우와, 지니 진짜 잘한다. 세상에나. 아유, 힘들다. 자, 그럼 다른 데 가볼까?
나 나나 나나 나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 우와! 세상에, 여긴 뭐야? P O O C L U B 똥클럽?
맞습니다.
세상에, 너희 집에 똥클럽이 있는 거야?
그렇습니다. 똥클럽에서는 춤을 추고 놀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오예.
우와! 그렇구나. 친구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고!
가자.
자, 들어가!
아, 세상에! <laughs>
숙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 아. 신사숙녀 여러분,
푸 클럽 똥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예. 아 예 흔듭니다. 신납니다. 아 예. 예. 똥클럽 예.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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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오예. 가자.
어휴, 어휴, 힘들어.
힘듭니까?
쌀이야, 너의 어, 이 푸파티에서 너무나 신나게 놀았더니 아이쿠야, 꾸르 지니 배가 고프다.
저는 당신의 배고픔을 예상하여 저의 집에 당신의 저녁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우와, 정말? 그러면 쌀이 하우스 여기 집에 들어가면은 쌀이가 만든 맛있는 음식이 있는 거야? 우와, 그럼 같이 들어가자.
그렇습니다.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왜?
나의 몸은 너무나 크다.
아, 그랬구나. 그러면 지니 혼자 들어갈게. 응? 우와, 여기가 쌀이의 집이구나. 세상에나, 똥천지네.
어?
여기는 쌀이의 화장대, 여기는 쌀이의 책장. 우와, 침대도 있네. 세상에나. 지니도 누워봐야지. 쌀이 침대. 쌀이에 비해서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하!
뭔가 지니 사이즈인데?
편안하다. 아유.
<laughs> 우와, 쌀이를 닮은 인형도 있잖아. 음.
뭐야? 아니, 침대 옆에 변기가 있어?
까꿍.
세상에. 열리지 않는군. 어?
저거는 뭐지? 우와, 쌀이가 지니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구나. 쌀이가 준비한 음식을 먹어볼게요.
아이쿠야, 응가 냄새가 나는군.
음, 초콜릿. 우와! 이거는 응가 모양 빵인가 보다. 자, 이제 친구들 지니가 쌀이랑 또 놀러 나가볼게요. 하! 우와! 쌀이야, 쌀이가 준비한 똥 음식 잘 먹었어.
별 말씀을.
아, 그런데 저기는 뭐 하는 곳이야?
오늘의 운세를 볼 수 있는 기계가 있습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오? 오늘의 운세? 좋았어!
소원을 말해봐. 동전을 던져 소원을 빌면 기계에서 복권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쌀이야 지니가 던져볼게.
후, 둘, 셋.
아오. 아이, 빗나갔잖아. 한 번 더. 하! 와! 야! 성공!
우와!
운세다, 지니 운세! 친구들, 지니 운세는 똥 쪽에서 귀인을 만날 상입니다. 세상에, 지니가 다시 인간 세계로 가면은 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자, 쌀이야.
가자.
아! 자, 그러면 오늘의 운세도 확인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쌀이의 생일 파티를 시작하러 가볼까?
예.
고고! 유후! 자, 그러면 쌀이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우리 다 함께 노래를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와.
자, 촛 불어! 후!
후.
쌀이야, 지니가 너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가지고 왔어. 잠깐만 기다려봐.
신납니다.
변기에다가 지니가 힘을 열심히 줘서 쌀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왜 변기에 앉습니까?
이야! 오! 됐다!
우와!
이것 봐, 쌀이야. 너를 향한 나의 마음. 어때, 마음에 들어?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박수!
와.
쌀이야, 오늘 생일 파티에 초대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그런데 지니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이야. 인간 세계는 다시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 있는 큰 변기를 타면 인간 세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지니 집에 가볼게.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양, 자, 양, 자, 양, 자. 쌀이야, 다음에 또 놀러올게. 인간 세상으로 출발!
잘 가라, 지니.
응? 응?
우와, 마차 달린다. 이야! 우와, 쌀이야 달려 달려. 안녕 마리아. 이리 와볼래? 싫어?
손! 손!
아이 참.